때렸습니다. 우와, 우와, 장장 넘어갔다. 넘어갔다. 굿바이 홈런. 굿바이. 우와, 굿바이 홈런. 오지환. 오지환. 오지환 삼성 라이온즈. 오지환 삼성 라이온즈. 와, 끝났다. 끝났다. 와, 진짜 끝났다. 끝났어. 와, 정주현. 와.
결정적이었어요.
정주였어요. 와. 와, 끝났다. 오지환 선수. 와.
허리 회전 회전 회전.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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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와.
허리 회전이 결국은
와, 진짜 와.
석점 홈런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연결된다. 와.
당시에 이병규 코치가 매번
이경 그러면서 너. 와. 끝내기 홈런 쳤다. 와, 끝내기 홈런 쳤다. 와.
거의 LG 트윈스가 오지환 선수의 이 끝내기 마지막에 웃습니다.
라모스. LG 트윈스. 라모스. 오지환. 마지막 우승했다.
야구가 참 어렵다는 게 이런 것 같아요.
오지환. 오지환이다.
초구였는데
오지환 홈런 쳤다. 와.
지금 맞는 순간 홈런임을 느낄 수 있을 정도의 지금 변화가 가운데로 몰렸고
그죠. 오지환 끝내기 홈런 쳤다. 와.
초구로 받아치면서 우익수를 넘어가는
스포츠. 와, 스포츠 스포츠 스포츠.
순간 삼성 라이온즈 모든 야수들이 말문이 막힐 정도로 허탈감을 드러냈고요.
모든 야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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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G 트윈스가 우승했다.
오늘 LG 트윈스가 마지막에 웃습니다.
와.
오지환 선수의 이 끝내기
오지환 선수 끝내기 홈런 쳤다. 와.
패배를 면했습니다.
싹쓸이 패배.
그러니까 심창민 선수는 그 비디오 판독 나쁜 쪽으로 영향을 미쳤던 것 같습니다.
비디오 판독. 요새 비쳤다 진다. 와.
트윈스와 삼성 라이온즈 12차전 맞대결 LG 트윈스의 극적인 전달해 드리면서 중계방송 마무리 짓겠습니다.
LG 트윈스와 삼성 라이온즈. 와, 맞대결. 극적인 너 진짜
이어지는 베이스볼 S로 이 열기를 이어나가겠습니다. 많은 시청
그만 시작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